부처님 오신 날인 일요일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이른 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반팔이 어울리는 날씨지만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도 크고 바닷바람은 차가우니까요. 얇은 겉옷을 꼭 챙기시고요. 포인트별 지수 확인하시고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보통을 보이는 가운데 곳곳에 좋음도 보이는데요. 그럼 포인트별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서해안은 어디로 가셔도 무난한 조황 가능하겠습니다. 그중 우럭을 노리시는 분들은 신시도와 국화도로 가시면 되겠는데요. 물때와 수온, 안정적인 해황까지 삼박자가 모두 잘 맞습니다. 놓치기 아쉬운 조건이죠. 미끼로는 미꾸라지와 갯지렁이, 오징어 꼴뚜기가 좋습니다. 남해안도 우럭의 입질이 좋습니다. 거제도와 신지도로 가시면 되겠는데요. 바다낚시 입문자들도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잔잔한 해황과 대상어 우럭과의 물때와 수온까지 완벽합니다. 기분 좋은 불꽃 캐스팅 가능하겠습니다. 동해안은 어떨까요? 초속 구 미터 이내 강한 바람이 부는 울진 후정은 피하셔야겠고요. 나머지 포인트들은 무난합니다. 다만 빠른 물살을 좋아하는 대상어 감성돔과는 물때가 맞지 않기 때문에 다른 어종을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는 모두 보통을 보이는데요. 물살이 느리고 조차가 작은 소조기가 시작되면서 대상어들과 물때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도 해황은 안정적이니까요. 다른 어종으로 짜릿한 손맛 느끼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